미세 반사체를 숨겨서 쏘고 계시는 화학물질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인천입니다. 인천. 네. 지금 여기에 지금 이 SD 카드가 꽉 차가지고 제가 녹화를 했는데, 방금 전에 녹화를 했는데 녹화가 지워졌어요. 지금 요 라인에 쫙 차들이 꽉 차가지고 요 깜빡이들 켜고요. 예? 여기서 지금 차량이 지금 다 빠진 상태고요. 예, 저기도 저기 지금 깜빡이들 켜죠. 이들은 참 특이합니다. 이게 뭐 국민들 둘러싸고 해야 하는 일이 뭐 그렇게 당당하다고, 예. 법안을 만들어서 하니까는 당당한 줄 아는데, 얘들이 쏘고 있는 건 화학물질이고 화학무기입니다. 불산이 섞인 vx 사린가스. 예. 저기, 응? 치매 알츠하이머 성분이죠. vx 사린가스가. 일본에서 아베가 우리나라에서 불산을 엄청나게 수입을 하고 있고, 그것은 VX하고 사린가스를 만들기 위한 화학무기를 만들기 위한 용도로 수입을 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뉴스로, 언론에서. 바로 현 정부가 우울증, 자살을, 모든 국민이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환청 환각을 호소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핸드폰으로 계속 머리에 쏘고 있습니다. 화학무기는 저기 모르고 쏴도 무기징역이고 알고 쏘면 사형입니다. 네. 화학무기가 아니라면은 몰래 숨어서 핸드폰에 숨겨가지고 쏠 일이 없겠죠. 수천 명이 둘러싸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머리에 둘러싸고 쏘는 것입니다. 네. 제가 핸드폰에 이제 미세 발사체를 숨겨가지고요. 네, 계속 제가 닦으면서 찍고 있는데, 지금 제가 어제 그 인터넷에 그 각도님이라고 그 이 일을 똑같이 당하시는 분을 만나러 인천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만나서 같이 얘기도 좀 하고, 그분 집에 가니까요, 그 식초 냄새하고 황 냄새, 그 좀 더 독해지면은 그 염산 냄새까지 나는 그 사린가스 테러가 방 안에, 예, 꽉 찰 정도로, 예, 그것을 확인했고요. 그분 차량에도 들어가 가지고 그 위에 그 계기판 같은데 위쪽에 달린 것들, 조작판 그런 거 누르면은 저기 황록색 액체가 나오는 그 발사체까지도 자신이 봤다 그럽니다. 내 집에다 보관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것이 사라졌다 그러는데요. 새 차인데 센터 가니까는 그 수리 경력이 까지도 나오고, 그래서 그렇게 차량을 분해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화학 무기를, 예, 화학약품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놓는 그러한 상황까지도 겪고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오늘은 제가 여기가 그 인천 그 예술회관 쪽, 그쪽에 그 로데오 거리지 않습니까? 그쪽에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차를 대고 오늘 하루를 제가 거기서 지냈는데요. 거기 대학생들이 제 차량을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제가 지금
쏘는 물질이 바로 그 화학무기입니다.
이렇게 선텐을 해놨죠.
신경정신과 의사협회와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온 국민들이 호소하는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등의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말도 안 되는 말로 치료조차 하지 못한 채 자신들의 기득권과 국민 세금을 갈취하기 위해서만
이렇게 선텐을 해놓고 블루투스로 제가 요거 녹화를 해가지고 계속 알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 여기 가천대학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지금은 가천대학에 제가 와 있는데요. 학생들이 제 차에 있는 선텐을 보고요, 대화를 합니다. 친구끼리. 야, 너 저거 하잖아. 저거 자살방지요원 너잖아. 그러니까 그러더니 보더니 사린가스 화학무기 이거 지금 제 이것이 보이니까 화들짝 놀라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가 한두 명이 아닙니다. 예. 저한테 약을 뿌리던 그 영상으로도 올렸는데요. 약을 뿌리, 이 친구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러고요. 저한테 약을 뿌리던 할머니도 그 얘기를 듣더니, 제 얘기를 듣더니, 아, 이놈들이 주는 그거 약 그럼 받지 말아야 되겠다고. 예. 이들이 vx 사린가스 이런 것을 하루하루 이렇게 바꿔가면서 뿌리는데요. 왜냐하면 사린가스로 그 집중 그 데미지를 주는 것이 이틀 이상 넘어가면 사람이 죽습니다. 그래서 vx, 사린가스, 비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릴레이 하면서 쓰고 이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황록색, 인터넷 보면 황록색 약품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VX입니다. 예? 그리고 그 사린가스는 식초 냄새가 나고요. 또 그 농도가 올라가면은 저기 염산 냄새가 납니다. 산 냄새가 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쓰죠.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이 일이 대학생, 전국의 대학교 대학생들하고 MOU를 맺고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MOU를 맺어가지고 모든 뭐 기관들과 MOU를 맺어서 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 대학생들은 우리 나라의 꽃들 아닙니까? 희망들이고.
이들은 또 공부하는 입장이라 옳은 것과 옳고 그름을 매우 치밀하게 알아내려고 하는 그러한 공부하는 그러한 입장이라, 이걸 보고 반응들이 완전히 그냥 사색을 합니다. 사색을 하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젊은 부부는 제 차에 와가지고 영상을 지워달라고, 잘못됐다고, 화학무기인지 몰랐다고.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아니, 그 핸드폰 가방에 숨겨가지고 몰래 한 사람을 수천 명이 둘러싸고 쏘는데 그게 정상이냐. 그리고 차량이 안에 있는데 거기 안에다 쏴서 침투를 시켜가지고 상대를 고통, 요즘 인터넷 보면은 전파무기다, 층간소음이다, 여교수 독가스 사건이다 해가지고 가스 냄새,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무기에 그 테러를 당하고 있는데, 이 조직 스토킹이라고 하는 이해하고 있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긴급 대응팀들에게 둘러싸여서 일을 당하고 있는데, 집안에 있는데도 그거를 밖에서 쏴서 테러하고 환기구 환풍구로 쏘고, 차량이 있는데도 차량에 미세 발사체를 설치해가지고 쏴서 테러를 하는데 이게 정상이냐? 이게 화학무기가 아니면 뭐겠느냐? 그랬더니 자신의 영상을 어떻게 할 거냐고. 유튜브에 올릴 것이다. 당신들 화학무기는 모르게 해도 무기징역이고 알고 하면 사형이다. 그랬더니 막 싹싹 빌면 손을 모아서 이렇게 허리를 굽히고 영상을 지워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예? 잘못했다고, 다시는 이거 안 하겠다고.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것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전 국민과 기관들과 행정기관들과 경찰, 시청, 구청장 모두 협조해가지고 법원, 언론까지, 예? 정신건강복지법안은 법원, 사법부, 언론까지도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하고, MOU서에는 제가 그 자료를 다 올렸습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모두 기사 내용, 법안 내용, 예? 모두 올린 것입니다. MOU 협약서까지요. MOU 협약서에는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MOU 맺은 그 업무 협약에 대해서 모든 걸 비밀로 한다라는 내용까지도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것이 실체가 밝혀지고 나니까요. 이 지금 약을 뿌리고 거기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MOU를 맺어가지고 이 약을 뿌리고 이랬던 사람들까지도 사색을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이 화학무기라는 거를 정부가 야당 여당이 일주일 만에 정신건강복지법안을 일주일 만에 전원합의로 통과를 시켜가지고 국민들 몰래 하기 위해서 알려지면 안 되니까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개인에게, 대부분이 정신과 의사들입니다. 그들에게 그 기관장을 맡기고 모든 국가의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까지 모두 그들에게 언론과 그런 기구들이 모두 기업들과 대학교 모든 것들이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력을 하고 그 센터장에게 개인의 정보들을, 여러분들의 정보요, 정보를 개인의 허락 없이 그 사람에게 모두 넘겨주고 협력하고 MOU를 맺어서 외부 치료기로 치료를 한다라는, 화학 물질로 치료를 한다라는 그 법안과 기사 내용을 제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화학무기라는 게 이제 밝혀지고 이 법안까지도 국민들이 알게 됐습니다. 더 이상 이것이 조직 스토킹이 아니고, 예? 실체를 알 수 없는 세계 정부가 하는 일이 아니라 현 정부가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그 모든 행정기관과 그 시청, 구청 공무원들과 모든 공무원들과 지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수십만 명의 공무원이 증가됐죠. 여기에 다 모두 투입된 것입니다. 모든 기업들과 철도청, 모든 대학교, 고등학교, 초중고학교, 어린이집, 노인회, 동네 노인회까지 모두 MOU를 맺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요원들을 모집해서 이 짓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 국민들이, 수천만에 달하는 그 국민들이 국가에서 자살을 방지하고 흉악범죄를 방지한다라는 미명하에 그들을 치료제라고 핸드폰 가방에 스마트폰 차량에 숨겨서 쏘게 만든 것이 치료제라고 속였기 때문에 여태 한 것이죠. 이것이 화학무기인 줄 알게 되면 이제 진실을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떠한 국민도 이 짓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그 반응이 뜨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민간 이 지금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긴급대응팀이요. 예? 이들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예? 죽이고 싶겠죠, 저를. 예? 지금도 그 로데오 거리에서 인천 가천대학교 쪽으로 왔습니다. 예. 전부 가천대학교 여기는 그 병원 센터가 다 여기 둘러싸여 있습니다. 예? 여기도 여기 지금 식사하고 의사들이나, 예, 종사자들 이거를 보고 다 보고 가고 사진 찍어가고 시민들이 사진을 찍어갑니다. 글이 좀 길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집에 가서 이거 똑바로 보시려고 엄청난 그 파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의사들 전부 그 MOU를 맺은 사람들입니다. 예? 자살을 방지한다라는 미명하에 자신들이 사용하는 것이 치료제라고 화학무기를 속여서 치료제라고 속이고 있는 이 의사들 말은 못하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 사색이 됐습니다. 사색이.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용기 내시고요. 예? 그리고 층간소음 당하는 사람들 이거 유튜브에 확인해 보십시오. 여교수와 독가스라고 언론까지 다 협작해가지고 망상 환자로 다 몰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망상? 말이 망상이지 조현병 환자로 쓰기는 의사가 자기 차트에 쓰기는 조현병으로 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언제든지 가두고, 예? 사고 일으키게 만들어가지고 모두 그러면 정부하고 언론하고 의사하고 병원하고 모든 행정기관하고 주위 둘러싸고 아파트 위아래층 옆층 다 둘러싸고 온갖 만행을 하고 화학약품으로 고통을 주는데 사고 안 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사고 치게 만들어가지고요. 예? 자살하게 만들거나, 예? 사고 치게 만들어서 가두려는 게 이들의 목적입니다. 예? 모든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이거 이제, 예? 칼자루는 우리가 졌습니다, 여러분들. 예? 끝났습니다. 저는 여기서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왜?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시지 않습니까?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정신건강복지법안으로 인해서 화학무기를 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고 문의도 주시고 만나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 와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을 엄청나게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관심 감사하고요. 이것은 뭐 저한테 관심을 줘서 감사한 게 아닙니다. 예? 힘을 합쳐서, 예, 여러분들 이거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 울산에서 한 친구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같이 끝내자고 이거. 우리들 손으로. 예? 다 들통났습니다. 법안도 다 알게 됐고 이들의 정체도 다 알게 됐고 이들이 쓰고 있는 것이 뭔지도 쏘고 있는 것이 뭔지도 다 알게 됐습니다. 이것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대한민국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예? 여러분들 인터넷 치시면은 이 답답한 심정을 변호사한테라도 호소하고 싶어가지고 인터넷 치시면은 조직 스토킹이라고 해가지고 변호사 뜨죠. 다 안 팹니다. 이게 왜 조직 스토킹입니까? 예?
정부가 법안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화학무기로 죽이는 게 조직 스토킹입니까? 온갖 만행이고 살육이죠. 다 한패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저희가 힘을 합쳐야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약들은 어마어마하겠습니다. 여기 둘러싸고요. 여기 지금 차량 이 하부예요. 이 선텐들 보십시오. 예. 이 하부에 다 저기 뭐야 그 노즐로 발에다 엄청나게 쏘고요. 이 택시 회사들, 카카오 택시, 그리고 지역 택시 회사들, 버스 회사들 다 MOU를 맺었습니다, 여러분. 예? 전부 다. 예? 그 네이버에 보시면요, 정신건강복지센터 해가지고 이미지를 보십시오. 예? 전국의 모든 기관이, 모든 단체가 하다못해 동네 종친회까지도 거기 MOU를 맺었습니다. 예? 택배회사, 마트, 예? 동네 마트까지요, 약국까지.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예? 1000만 명 이상이 될 겁니다. 적게 잡아도 이들의 규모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둘러싸고 화학무기로 괴롭히고 둘러싸고, 자살하게 만들고, 예? 예? 범죄 일으키게 만들 수 있는 그 당당함이 이 법안에서 나오는 것이고, 예? 이 큰, 예? 네트워크라고 그러죠. 정신건강복지센터 그 기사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마을마다의 주민들도 자살을 방지하기 위해서 막고 흉악범죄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네트워크를 설치해서 그 국민들에게 어린아이하고 노인들까지 손에 외부치료기 24시간 병원화를 만들어가지고 정신질환자나 예상자까지도 24시간 감시하고 통제하고 무력화시켜야 된다라는 그 외부치료기, 그것이 화학무기입니다. 이들이 갖고 있는 핸드폰, 가방, 우산, 차량에 설치, 오토바이에 설치되어 있는, 예? 미세 발사체, 화학무기 쏘는요. 예. 예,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올리기가 어려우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